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EQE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장착해줄 아이템은 핸들 교체 작업이에요. 지금은 요런 테슬라 핸들이라 그러나요? 요 핸들인데 이제 모든 기능을 그대로 가지고 그 잠자리 핸들로 교체를 해줄 거예요. 뭐 열선하고 이런 옵션들이 굉장히 독특해요. 요거는 요게 독특하게 이런 칼럼에 열선 버튼이 있는 거는 아닌데 열선 시트를 켜면은 여기 열선이 같이 켜진다고 합니다. 굉장히 독특한 방식이죠. 네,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before를 남겨드리고 요거는 장착을 하고 쭉 이어서 붙여드릴게요. 그리고 운전석 도어를 보니까 R 버튼이 빠져 있죠. R 버튼을 누르고 이제 컨트롤 해주면은 조수석을 컨트롤 해주는 그런 버튼인데 요것도 왠지 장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부품을 한번 알아볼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미리미리 연락 주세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뭐 반자율주행 센서 같은데 여기 지금 왼쪽에 차가 있죠. 저쪽에도 지금 차가 있는데 네, 실내에서도 인식을 하고 있어요. 우선 핸들을 보여드리면은 요런 느낌. 지금 요거는 실버 컬러인데 그림자 때문에 좀 블랙처럼 보이는 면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 좀 실버 같죠. 네, 그리고 잠자리 핸들로 지금 교체가 된 상태고 여기서는 열선을 켜줘야지 이제 좀 들어오니까 한번 켜보고 네, 열이 들어오는지는 조금 이따가 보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사실 뭐 모든 옵션은 동일해 가지고 뭐 디자인만 주로 봐주시면 돼요. 요런 느낌. 네, 살짝 이렇게 D컷으로 되어 있는 게 네, 포인트죠. 네, 뭐 딱히 뭐 보여드릴 건 없는데 하나씩 만져볼까요? 네, 지금 어쨌든 이렇게 모든 동작들 컨트롤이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게 보이고 뒤로 가기도 눌러보고 홈도 눌러보고 네, 이런 것도 지금 컨트롤이 되고 있죠. 앞차와의 거리를 설정하는 거고 좀 멀리 해놓을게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센터 모니터 변경되는 거 보이고 오케이. 재생되는 장치 없음 뜨고. 네, 좋아요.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한 것 같아요. 지금 열선이 올라오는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존에 조금 심심한 핸들 잠자리 핸들로 교체하고 싶다면은 연락 주시고요. 요거는 순정 제품으로 교체되는 사례예요. 그러면은 끝.